아, 씨발년. 씨발 새끼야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새끼가 죽을라고. 어, 오씨. 뭔가 챔프가 되게 그렇다. 어, 리메이크 했는데 난 모르겠다.
바로 가지.
음, 쓰, 쓰기 싫게 생겼다 진짜. 정말 쓰기 싫게 생겼어. 라이엇 대체 뭘 만든 거야?
날카로운 건
아 진짜 씨발 굶기 마라. 야, 나, 나 살고 싶어 그건가? 뭐 들었냐? 와, 나, 나, 아, 아, 보인다. 그게 보인다. 왜, 왜 그걸 들었는지 보이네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.
그림이 나오네. 아, 씨발년. 씨발 새끼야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새끼가 죽을라고. 마, 그만 와라. 아, 저 개새끼. 라인 당겼다가 너는 내 방향 칼침 맞고 죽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로 가지.
너는, 너는, 너는 내 방향 칼침 맞고 죽자. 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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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그냥 내 방향 칼침 맞고 죽자. 야, 누가 이기냐? 아, 아, 씨발! 아, 그만 와!
제압되었습니다.
그만 와! 좀! 아, 미친 새끼 아니야. 아니, 뭐, 킬 좀 따려고 올 때마다. 아. 야, 간다. 어, 멍청한 새끼야. 일로와, 이 새끼야. 아, 씨발. 아, 나 왜 안 되는 건데.
망설이지 마.
아, 나 뭐야. 아, 나, 나도. 아, 참, 나도 지랄 맞다. 진짜. 의미가 없지 않나? 아. 아, 이 쌍년아. 아, 개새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유.
감히 누굴 쳐?
어, 저 새끼 약점. 야, 씨발년이 약점 다 꽂아도 안 뒤지네. 좀 단단하다 너. 야, 일 코가 나왔냐? 야, 일 코 나왔구나. 아. 씨발.
발칙한 것들.
전장의 지배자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오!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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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미안, 야. 미안하다. 야, 실수, 실수. 우, 좋아요. 뭐야, 끝났네. 어, 와주라. 한 명쯤.